가 되겠고 밑에 주는 솔저입니다. 유재영은 또 고민하다가
하피
뭐 이런 거에 대한 대비도 충분히 해볼 만큼 할 수 있는
이게 스타의 전략인 것 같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유대현이 POTG를 선정했습니다.
너무 잘했습니다.
네.
던질 때마다 조금씩 한 개씩 나왔는데
자, 봐요. 지금 보면 라인하르트 방패 싸움에서도 중앙 지역으로 교통사고를 한번 내면서 상대방 라인하르트를 포지션에서 벗어나게끔 만드는 1차적인 그림이 있고, 그 다음에 바로 상대방이
네.
게임 안에서는 위도의 게이지 상태가 열심히 올렸죠.
아,
와!
어디로 가냐?
약간 루나틱하이 선수들이
실력 차이가 좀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입니다.
맞습니다. 1세트에 그런 3탱 메타를 먼저 꺼내들면서 탐색전을 벌였는데 2세트에 여유롭게 이어지고 있는 루나틱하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3탱 메타를 뭐 모든 팀들이
싹 하고요. 아, 잠깐만요.
자, 열광하고 기장수 그냥 뜁니다. 자, 거의 스피드로 맞추면 가레스 베일이죠.
위치 변환기만 갖고 뜁니다. 네.
아!
솜브라!
자, 유턴 하면서 해킹!
네, 자, 솜브라 봐야 돼요.
방어 매트릭스 못 들자, 방어 매트릭스 못 들자.
어허. 자, 이거 난리 났죠, 난리 났죠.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못 들죠, 못 들죠.
난리 났죠, 이거.
자, 해킹하면서
네네. 자, 에스카 지금 못 보고 있어요. 어허. 아, 근데
이게 또 탄생 60발이 장전되어 있는 솜브라이기 때문에 지속력만
풀리겠는데요? 풀리겠는데요? 풀리겠는데요?
깔끔합니다.
와!
디바의 방어 매트릭스를 순간적으로 무효화시키는 에스카의 솜브라의 활약.
근데 순간적으로 달려들어요.
파라의 없는 딜러라는 그런 조합.
네. I'm just looking for something. I can make it
윈스턴 파라의 조합. 전체적으로 이제 조합만 보면은 되게 물몸이다, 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추가 시간 동안 벌어지는 거점 맵에서의 이 조합은 스피드에서 수비하는 입장에서도 이 코너 지역에서 완막하려다가 EMP!
아, 이게!
생각을 보고는 있지만 일단 유대영 선수의 와!
아, 진짜 범위가 진짜 넓어요.
완벽하게 에브라 들어가면서 EMP 성공시킵니다.
진짜 완전
탱커스 뒤쪽 지역에서 벨컨덱이 전선에서 빠져있습니다.
아, 근데 베이컨텍이 진짜 이것도 잘 마크하고 있었고요.
턱 잡고
자, 베이컨텍. 자, 베이컨텍 진짜 집요하게 따라가요, 베이컨텍.
에스카도 잘 도망 다니고는 있는데 자, 에스카 잘 도망가고 있어요.
네네.
그래요.
아,
어렵다는 거.
이거 정말
이게 저는 아, 운동을 좀 잘해서 자, 유재영의
I keep running.
자, 무실세트의 기록을 이어가는 우리나라의 루나틱하이가 될 것인지 마지막 비비기를.
자, 일단 자폭을 서로 던져놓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자폭 일단 던져놔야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자, 위에서 지금 바라보고 있죠.
선자폭 유재영
각 바라보고 있죠.
우라차 터집니다.
자, 와우!
와!
와우!
이태준 대장으로 마무리. 오늘 경기 내내 좋은 모습을 보였던 베이컨잭의 디바까지 밀어냈고요.
위험해.
이대로 GG
오지마 GG 4대 0 4대 0.
0!
루나틱하이가 4대 0 완벽하게 무실세트로 APAC 리그 우승을 차지했고요.
챔피언 우리나라의 루나틱하이가 입장했습니다.
루나틱하이의 딱 찍히는 정말 감동적인 순간입니다.
Thank you very much.
루나틱하이 이제부터 정말 많은 대회에서 챔피언 마크를 더욱더 많이 따내길 바랍니다.
네.
Taiwan is good.